스승님, 독신 수련을 깊이 이해하려 하지만 여전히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혼자 하는 행위는 허무하거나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합니다. 정말 충만한 독신 수련이 가능할까요?
너의 의문이 당연하구나. 하지만 그건 독신 수련에 대한 마음의 장벽이 많기 때문이야. 성적 쾌감에 대한 수치심이나 불안, 심하면 죄의식까지 가지고 있는 경우가 적지 않아. 종교인의 경우 신이 지켜보고 있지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저도 어릴 때부터 그런 분위기에서 자랐습니다. 그런 불안과 수치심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런 성의식은 크게 두 가지 원인에서 형성돼. 첫 번째는 금욕적 문화와 교육이야. 어릴 때 가정에서부터 교육받기 시작하지. 성적인 행동은 아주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시작되는데 부모님들의 반응이 상당히 싸늘하잖아. 그 행위에 대해 어색하게 반응하거나 꾸짖듯이 반응하면 성적 쾌감에 대한 부정적 의식이 어릴 때부터 뇌리에 깊숙이 박히게 돼.
그렇군요. 어릴 때부터 형성된 부정적 의식이 성인기의 성 문제로 이어지는 거군요.
맞아. 두 번째 원인은 더욱 중요한데 바로 생명보호 본능이야. 너무 자주 소모적으로 하면 몸이 축나기 때문에 몸 스스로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경고 반응으로 불안이나 죄의식이 생기는 거야.
그럼 이 불안과 죄의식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금욕적 분위기에서 형성된 고정관념을 떨쳐버리는 게 첫걸음이야. 그리고 말초적 소모를 넘어 에너지 충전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해. 예를 들어 천천히 에너지를 충전하는 식으로 비사정도 가끔 해가면서 하면 기력이 회복되고 건강이 좋아질 거야.
그렇군요. 성적 에너지를 조절하지 못하면 탈진하거나 허무함을 느낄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 성적 에너지는 불과 같아서 잘 다루면 몸을 따뜻하게 하지만 통제하지 못하면 자신을 태울 수도 있다. 사람들은 성적 욕망을 단순한 배출로만 여기기 때문에 문제를 겪는 것이다. 올바르게 수행하면 오히려 에너지를 채우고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스승님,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성적 에너지를 충전하면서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급하게 하지 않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욕구를 즉각적으로 해소하려다 보니 소모적으로 행동하게 된다. 하지만 천천히 호흡하고 몸의 감각을 세심하게 탐구하며 성적 에너지를 온몸으로 확산시키는 방법을 익힌다면 그것은 소모가 아니라 충전이 된다.
저는 지금까지 성적 에너지를 단순한 욕구 해소로만 이해했던 것 같군요.
그렇다. 이제부터는 성적 에너지를 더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 내면의 충만함을 찾도록 하여라. 독신 수련이란 단순한 외로운 행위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가장 깊이 만나는 길이다. 스스로를 충족시키고 사랑할 줄 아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스승님, 그럼 더욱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까요?
이제 너는 준비가 되었구나. 다음 시간부터는 구체적 방법론으로 들어갈 거야. 끝까지 공부해보길 바란다.